안녕하세요. 이차숙입니다. 그림책을 읽을 땐 문학적 상상력을 동원해야 합니다. 그림책은 문학책입니다. 문학은 인간 생각의 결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대부분 문학책은 다른 사람의 생각을 보면서 감동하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일반적인 책들은 내용을 이해하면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림책은 내용을 이해할 뿐만 아니라 감동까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동은 독자와 작가의 의식의 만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독자와 작가의 의식의 만남을 우리는 공감이라고 하지요. 책을 읽고 공감할 수 없으면 감동할 수 없습니다. 공감은 문자적 이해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문학적 상상이 동원되어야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문학적 상상이란 무엇일까요? 상상은 영어로 imagination이라고 하지요. 머릿속에서 정신적 이미지를 그려낸다는 뜻입니다. 즉, 머릿속에서 보이지 않는 영상을 만들거나 경험을 초월한 세계를 만든다는 뜻이지요. 이것은 합리적 사고도 아니며 이성적 사고도 아닙니다. 문학적 상상은 문학작품을 읽을 때 환기되는 생각과 상상을 무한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실적인 시공간을 초월한 일종의 환상적 체험을 하게 해주지요. 그래야만 공감이 일어납니다. 공감할 수 있을 때 작품의 이해도 깊어집니다. 공감할 수 없는 문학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림책을 읽을 때는 문학적 상상을 최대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림책은 이해하는 책이 아니라 이해를 넘어 체험하는 책입니다. 그림책을 읽을 때 문학적 상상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